로드러시 RoadRush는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의 도입을 알리는 프레젠테이션과 최첨단 기술을 강조하는 캠페인의 이름입니다. 이 세단은 중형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전통과 혁신을 결합해 새로운 세대의 E클래스로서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샤프한 디자인, 하이브리드 전동화, 그리고 디지털 중심의 실내 환경이 특징입니다. 본 개요에서는 전반적인 소개, 외장 디자인, 실내 퍼포먼스, 성능, 안전기능, 시장 포지션을 차례로 살펴봅니다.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는 W214 세대로 처음으로 중형 럭셔리 시장에서 본격적인 전동화 전략을 펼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라인업을 확대했습니다. 기존의 E300L을 넘어 올터레인 왜건, All-Terrain Wagon과 고성능 AMG 253 하이브리드가 추가되며 라인업이 강화되었습니다. 외관에서는 전면 디자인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더 선명해진 세장 라디에이터 그릴과 sleek해진 헤드램프 클러스터가 있고 범퍼 흡입구가 재배치되어 냉각 효율과 공기역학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후면에도 범퍼 디자인과 LED tail lamp 그래픽이 업데이트되어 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18인치에서 20인치까지의 신규 알로이 휠 디자인과 선택사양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는 시각적 고급감을 더하며 AMG 라인 또는 올터레인 모델에는 공격적인 스포티한 외관 장식도 눈에 띕니다. 실내는 첨단성과 편안함의 혼합체입니다. 기본 장착된 MBUX 슈퍼스크린, MBUX 슈퍼스크린 은 운전자 12.3인치 클러스터, 14.4인치 중앙 터치스크린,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연결한 통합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아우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무선 충전 패드, 64색 ambient light, 전동 조절 선루프 등 첨단 기능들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성능 면에서는 2.0리터 터보차저 내연기관과 전기 드라이브 유닛을 결합한 PHEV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적의 효율과 출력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AMG E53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더욱 강력한 성능이 기대되며 AWD 및 생산성 높은 전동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PHEV는 기본적으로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결합으로 높은 토크와 효율을 자랑합니다. 특히 AMG EX P3 하이브리드는 고출력, AWD, 그리고 스포츠 driving 모드를 통해 속도와 안정감을 동시에 갖춘 성능을 제공합니다. 차체는 공기저항 계수 CD 0.23을 달성하며 이는 고속 안정성과 경제성을 모두 높이는 요소입니다. 최첨단 driver assistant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Active Distance Assist Distronic, Active Brake Assist, Blind Spot Assist, 360도 카메라 및 자동 주차 시스템 등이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회피 조향 지원, Evasive Steer Assist, 차선 유지 어시스트, intersection 충돌 완화, 앞이 교차로 경고 등이 있으며 안전성에 대한 메르세데스의 전통을 이어갑니다. E-클래스는 전통적으로 BMW 5 시리즈, 아우디 A6 등이 경쟁하는 중형 럭셔리 세단 시장의 핵심 모델이었습니다. 2026년형은 전동화 전략, 첨단 안전 기능, 디지털 내부 환경, 고성능 AMG 모델 등을 통해 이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All-terrain 모델은 아우디 A6 Allroad, A6 Allroad, 볼보 B90 크로스컨트리 등과 경쟁하며 오프로드 성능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고객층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기본 탑재 가격은 2025년 E35 기준 약 63,600달러, AMG 253 하이브리드는 약 89,150달러로 2026년형도 이와 유사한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는 세련된 외관 디자인, 첨단 전동화 파워트레인, 미래지향적인 내부 환경, 그리고 높은 수준의 안전 기능을 결합한 진정한 midsize 럭셔리 세단의 혁신적 해석입니다. RoadRush 캠페인의 슬로건처럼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도로 위 럭셔리의 새로운 정의를 제시합니다. 소비자들은 E클래스를 통해 전통성과 모던함, 성능과 효율, 안전과 연결성이라는 모든 요소를 한 차에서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자동차 업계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